안녕하세요. 나나코예요. 좀 늦었죠? 미안해요. 근데 나나코에게는 나나코의 사정이 있어요. 그래서 사실 별로 안 미안해요. 아무튼 오늘은 또 호러게임이에요. 아니 나나코, 왜 자꾸 호러게임 하죠? 안 한다고 하지 않았나요? 왜 자꾸 했던 말을 번복하죠? 그건 말이죠. 어... 뭐 오늘 할 게임 Next Door라는 인디 호러게임이에요. 이토준지 선생님의 만화를 오마주한 게임이래요. 본 게임은 비상업적 팬 프로젝트입니다. 아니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혼자 넘어가네. 아무튼 뭐 이토준지 선생님의 미미의 괴담이라는 만화에 헌정하는 게임이라고 하네요. 스페이스바 누르라는 건가? 아 좀! 하루 종일 저 소리 들으면서 공부를 어떻게 해. 위층 사람한테 한 소리 해야겠어. 커서키로 이동. 좀 옛날 게임 그래픽이네요. 스페이스바. 근데 일러스트라든가 이토준지 스타일이긴 하네요. 되게 재현을 잘해놨네. 어? 느낌표. 목이 별로 안 말라. 별거 아니었네요. 어? 계단 어떻게 올라가요? 위쪽 커서키 아닌데. 아, 그냥 왼쪽으로 가면 되는구나. 근데 노랫소리 멈추지 않았어요? 바깥이라서 안 들리나? 아, 노랫소리 난다. 근데 어느 집이죠? 이 집은 아니고 그럼 저 집이네요. 저기요. 뭐요? 볼륨 좀 줄여주실래요? 노래를 매일같이 그렇게 크게 틀면 어떡해요? 이게 크다고? 그럼요. 시끄러워 죽겠어요. 그런 소리 하는 게 너밖에 없는데 네가 예민한 거 아니야? 옆집 사람도 시끄럽다고 하면 생각해볼게. 그러셔요. 거기 가만히 있어요. 옆집. 저기요. 계세요. 누구 없어요? 집에 없을걸. 외출이 잦은 것 같거든. 외출? 그냥 빈방은 아니고요.
옆방에 아무도 안 살면 당연히 아무 말 안 하겠죠. 아니야, 빈방은 아니라고. 가끔 문을 여닫는 소리가 나거든. 오늘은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. 응? 얘기 끝이에요? 어, 움직여진다. 어? 있는데요, 옆집? 되게 이상하게 생겼네. 집에 있었어? 별나게 생겼네. 나도 저 여자 처음 봤어. 왜 저렇게 새까맣게 입고 다닌대? 무슨 일이요? 아줌마다. 싸울 거면 딴 데 가서 하시오. 치, 또 저 아줌마야. 아줌마한테 가면 될까요? 실례합니다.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? 아래층 사는 사람인데요. 아주머니도 저 방 노랫소리 거슬리지 않으세요? 뭐 좀 그렇지만 방이 떨어져 있으니까 말이요. 옆집 사람한테 물어보는 게 어떻소? 방금 외출하시더라고요. 다른 사람은 없고? 무슨 말씀이세요? 내가 보기엔 여럿이 사는 방 같아서 이상한 옆편네들이야. 체격은 다 다른데 말이요. 옷은 다 똑같이 까맣게 입고 다니지 뭐예요. 그뿐이겠소? 아무 말도 안 한다오? 인사도 안 해. 내가 보기엔 참 무뚝뚝한 양반들이야. 흠. 아가씨 더 할 얘기 없으면 난 빨래하러 가봐야겠어. 좋은 하루 되시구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참 이상하네. 층간소음 문제랑은 전혀 상관없지만 방에 가서 공부나 더 해야겠다. 고시생이나 재수생인가 보네요. 대학생이 저렇게 열심히 공부할 리가 없잖아요. 신경 예민한 것도 그렇고. 음, 이 일상적이면서 칙칙한 분위기도 이토준지 느낌이라서 좋네요.
어, 노래가 멈췄어. 웬일이래? 그렇게 난리를 쳐도 들은 채도 안 하더니. 에이 뭐 드디어 공부 좀 하겠네. 휴, 벌써 이렇게 어두워졌네. 뭐 좀 마셔야겠다. 이제 아까 그 자판기 가면 되겠네요. 근데 이거 복도는 들락날락 할 때마다 지나가야 되는 건가요? 달리기 없나 달리기? 없는 것 같네요. 어? 윗집 사는 그 사람이야. 이봐요, 뭐 하세요? 어, 너구나. 사람 놀래키지 마. 왜 그러세요? 얼굴이 새하얘요. 뭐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? 그러세요? 내 옆집 사는 아줌마들 뭐 하는 사람들일까? 무슨 소리예요? 말이 안 된다고. 거기 몇 명이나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 소리를 안 내. 벽이 저렇게 얇은데. 뭐야, 뒤에 두고 왔다. 그 아줌마다. 그 사람들이 뭐 얘기하거나 움직이는 소리는 들려야 할 거 아니야. 소름이 끼쳐. 으, 키가 커졌네. 아, 다른 사람인가? 여러 명이라고 했으니까. 다른 사람인가 보네요. 팔척 귀신 같네. 뭐 하는 사람들이지? 내 옆집에서 뭐 하는 거야? 무슨 짓을 하길래 벽 너머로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지? 전 방에 가볼게요. 나중에 봬요. 내버려 두자. 올라가면 안 돼요? 안 올라갈래. 소름 끼쳐.
어? 뭔 소리예요? 무슨 소리야? 위층에서 난 것 같아. 아저씨 죽었나 보다. 뭐야, 귀신 얼굴이다. 애옹씨였네요. 요거 그건데, 그 이토준지 선생님이 키우는 고양이. 이건 누구 고양이지? 이토준지 선생님이요. 저주의 얼굴을 가졌어. 이토준지 선생님이 옛날에 그 고양이 육아일기를 그린 적이 있거든요. 거기서 나온 고양이에요. 소소한 오마주네요. 으익, 바퀴벌레. 저기요. 괜찮으세요? 문이 열려있는 것 같아. 들어가면 되나? 이상하네. 아무도 없어. 나가요 그럼. 좀 더 둘러보자. 알았어요. 창문 열려있네. 벌레 들어오는데. 아무것도 안 되고. 정말 아무 소리 안 나네. 이상하네. 어, 저기 구멍이 있어. 뭐야. 바람 때문인가 봐. 이런데 구멍이 왜 뚫려 있는 거지? 누가 일부러 뚫은 것 같아. 그 남자가 뚫은 걸지도. 스페이스와 홀드. 근데 이거 뭔 소리예요? 뭐야? 뭐 하는 거예요, 저게? 나사 뽑는 거예요? 뭐야? 가제트 형제였네. 들켰다. 앗! 또 눌러요? 으. 꺄!
저 사람 뭐야? 저 팔다리 어떻게 늘었다 줄었다 하는 거지? 그럼 설마 체격이 다른 그 여자들 사실은 한 사람이었단 말이야? 뭐야, 방에서 나왔다. 어, 뭐 떴는데? 왜 안 나가줘요? 창문으로 나가야 되나 보다. 밖에 아줌마 있으니까. 어? 창문도 안 되네? 아니, 안 나가줘요. 어떡해? 버그 났나? 그 여자 딴 데 갔나? 이제 문 열면 튀어나오겠다. 아직 복도에 있을지도 몰라. 창문으로 나가요, 그럼. 됐다. 뭐야, 왜 저기 있어요? 아니, 징그러워. 뭐야 저게. 아, 움직이진다. 도망가. 갑자기 빨라졌어. 아이, 되게 징그럽네. 아, 됐다. 무슨 바퀴벌레처럼 기어다니네. 나는 간신히 도망쳤다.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여자는 여전히 이웃집에 살고 있다. 난 최대한 빨리 이사갈 생각이다. 아, 끝났다. 이토준지 선생님 느낌을 굉장히 잘 살린 게임이었네요. 미미의 괴담이랬나요? 한번 찾아봐야겠다. 아, 그냥 단편 만화랑 내용이 똑같네요. 오마주 같은 게 아니라 단편 만화를 그냥 게임으로 재구성한 거네요. 하긴 저런 기괴한 스토리 아무나 짤 수 있는 게 아니죠. 그럴 것 같았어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바이.